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완성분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어, 요 아이는요, 상록의알인데요. 어, 묵은주라서 꽃이 좀 화형이 이렇게 작게 왔습니다. 굉장히 풍성하죠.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풍성합니다. 꽃이 지금요, 줄기 이렇게 끝마다 꽃이 이렇게 다 와 있습니다. 목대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아, 이렇게 굽습니다. 목대. 어, 분 너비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화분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분 너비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작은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풍성합니다. 화사하니 너무 예쁘게 꽃이 지금 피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 상태로도 굉장히 꽃이 오래가는 상록의알입니다. 이 아이는 묵은주이고요. 가격은요 십오만 원입니다. 분은 이렇게 도자기 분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수제 도자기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엔젤 카랑쿠엘입니다. 어, 개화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꽃이 이렇게 핍니다. 아, 굉장히 또 빨간색이라서 어, 꽃도 예쁘지만은 이렇게 피어 있는 상태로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카랑쿠엘 꽃이. 그리고 잎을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도톰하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흙이 충분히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되고요. 반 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분 너비는 이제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총 길이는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분 포함해서 총 길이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야생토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야생토도 이렇게 요, 이만큼 되게 건조합니다. 요보다도 더 살짝 마르면은 그때 물을 줘도 됩니다. 엔젤 카랑쿠엘 요 아이는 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스탠리 앵초인데요. 앵초 중에서 아마 꽃이 제일 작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꽃이 이렇게 작습니다. 어, 밥은요 굉장히 또 이렇게 많습니다. 요 스탠리 앵초 같은 경우는 한 촉당 굉장히 또 금액대가 센데 요 아이는 요 정도로 이렇게 밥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한 몸, 몸입니다. 한 몸, 한 몸에서 이렇게, 어, 촉이 늘어나서 이렇게 풍성한 상태입니다. 화산석 이렇게 돌분에다가 식재를 해 뒀는데요. 이렇습니다.
분 너비는요, 어, 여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어, 높이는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길지가 않고 좀 약간 낮, 낮, 낮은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탠리 앵초이고요. 가격은요 육만 원입니다. 초연초 빨강색입니다. 이 아이도요 심어놓은 지 이제 꽤 돼서, 어, 어, 뿌리가 다 활짝이 된 상태이고요. 꽃이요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도 굉장히 꽃이 오래 가고요. 아마 초연초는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꽃을 굉장히 오랫동안 볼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뿌리가 완전히 활짝이 돼서, 어, 몸살을 안 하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물, 물만 잘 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만 이렇게 물이 이 정도로 건조했을 때, 어, 물을 주면서 키우시면 되고요. 방 그늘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어, 이 아이도 이렇게 수제분에 식재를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발레리나 앵초 핑크 아이스인데요. 어, 작년에 제가 식재해 놓은 건데 묵은주입니다. 묵은주라서 잎이 굉장히 이렇게 작습니다. 잎이 작는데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예쁜 색을, 어, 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분 너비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야생태로 이렇게 식재를 해서 겨울 동안, 어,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게 추위를 잘 버티고 이렇게 예쁜 색을, 어, 띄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어, 삼만 오천 원입니다. 금사남천입니다. 이 아이가요 이제 빨간 겨울에 이제 추워서 단풍이 들었는데, 어, 이제, 어, 이제 봄이 되니까 이제 파란색을 이렇게 띄워주고 있습니다. 빨간색이 이제 빠지고 이제 파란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또 가을 되면 이렇게 또 빨갛게 변합니다. 촉은요 다섯 촉 정도 되는데 이제 새로 또 밑에서 뿌리에서, 어, 새순이 올라오는데요. 이제 너무 많이 올라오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다섯 촉만 이제 키우고 싶어 가지고 밑에 거는 다 이렇게 다듬어 놓은 상태입니다. 어, 이 아이도 이렇게 수제분에, 어, 식재가 되어 있고요. 요렇습니다. 분이. 키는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십칠 센티미터이고요. 가격은요, 어, 육만 원입니다. 금사남천. 장미 기린초입니다.
어, 부석, 부석돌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부석돌이기 때문에 되게 가볍고요. 어, 이런 아이들은 어떤 식물을 심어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가을 되면요 또 빨갛게 단풍이 들어서 또 겨울에는 이렇게 빨간 상태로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봄 되니까 또 이렇게 파, 색이 파르파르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늘어지면서 키우는 게 참 예쁘고요. 어, 사이즈 확인해 드리면은 길이는 이 정도 됩니다. 네임펜 이 정도 됩니다. 가격은요 육만 원입니다. 소사입니다. 소사, 소사. 어, 이렇게 분경으로 제가 이렇게 살짝 분재식으로 식재를 했는데요. 이렇게 이끼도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끼와 이제 나무가 한 몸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위에는 잎이 나와서 풍성하고요. 어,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수형은 이렇습니다. 분 사이즈는요, 어, 팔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청자보입니다. 이렇게, 어, 도자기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어, 밑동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굉장히 밑동을 이렇게 굵고요. 약간 현해식으로 이렇게 수형이 잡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정도. 위에 굉장히 풍성하죠. 촘촘하게 정말 잘생겼습니다. 청자보 요 아이는 십육만 원입니다. 몬타나 으아리입니다. 아, 이렇게 요 아이도 이제 분에서 한 이 년 정도 묵은 아이고요. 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너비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타래난이, 타래난이 지금 씨가 날려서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몬타나 으아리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제주 화산석에, 어, 이렇게 짜보 돌단풍을 식재를 했는데요. 지금 몸이 한 몸이 돼버렸습니다. 돌과, 어, 짜보가 지금 한 몸이 돼버렸고요. 이 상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너비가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는요, 가격 문의해 주세요. 짜보 돌단풍입니다. 미스김 라일락입니다. 어, 이 아이도 이렇게 근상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분해서 한 이 년 정도 제가 가지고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미스김 라일락은 향기가 정말 좋죠. 이렇게 분 포함해서 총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꽃이 지금 다 이렇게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아이는요, 미스김 라일락 오만 원입니다. 육만 원입니다. 등대 방울도단입니다. 꽃이요, 이렇게 작게 피었습니다. 아, 방울이 진짜 대롱대롱 매달리는 것처럼 어, 정말 <laughs> 깜찍하고 예쁘게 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요. 나무 수형도 보시면은 정말 예쁩니다. 이 정도로 정말 키우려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키우, 키워야 되는데, 목대도요, 이렇게 한 두 손가락 정도, 이 정도로 굉장히 굵고요. 어, 수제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게 옆모습입니다. 옆모습도 이렇게 잘생겼고요. 이렇게 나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어, 밑에 이렇게 보시나요? 이렇게 고목나무처럼 굉장히 오래됐다는 거를 어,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요. 수형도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가격 조절해 드리겠습니다. 문의해 주세요. 빨강 설화입니다. 설화. 어, 이렇게 도라분에다가 식재를 했는데요. 어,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묵은주고요. 꽃이요, 어, 이렇게 정말 예쁩니다. 어, 예쁘기도 하지만 꽃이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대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요. 가격은요, 삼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에는 더 다양하고 풍성한 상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